듀얼! 자, 솔직히 말해서 패가 별로 안 좋네요. 이 정도면 굉장히 굉장히 많이 말렸다고 봐도 되거든요. 이번에는 이거를 사용해서 6장을 버릴게요. 웬만하면은 안 그러는데 조금 약간 조금 후달려 지금 이게. 한 장 버리고 2장, 3장, 4장, 5, 이렇게 버렸어요. 야, 이거 큰일 났다 이거. 야, 완전 말렸죠 게임. 사실 <laughs> 거의 진 것 같은 <laughs> 거의 진 정도로 말렸어 지금. 저렇게 우라라한테 카운터 당할 거라고 생각도 못했어. 아씨, 펜들럼이네. 저렇게 양쪽에다 소환한 거 보니까. 몬스터가 스킬 효과를 사용하지 못하도록 스킬 드레인을 썼어요.
방금 어떤 연유에서 저게 체인이 세 번째가 걸리면서 스킬이 써졌는지 모르겠는데 원래는 스킬 못 쓰죠? 뭔지 모르지만 빨리 끊어줄게요. 아, 솔직히 근데 6장 버리기에는 좀 약간 힘들 것 같아가지고 6장은 힘들 것 같아서 3장만 버리겠습니다. 3장만. 게다가 저기 랜덤이어가지고 재수 쓰면 와, 이게 좀 재수 없다 진짜. 큰일났다. 이게 상대편이 어떻게 나오느냐에 따라서 이게 게임이 이게 <laughs> 진짜 이번에는 나 오히려 고맙죠? 어차피 몬스터 제외되는 몬스터인데 상대편이 저렇게 카드 효과에 대해서 모르면 저렇게 카드를 함부로 낭비해요. 그러니까 어차피 저거는 그게 나가는 몬스터였어요. 어차피 어찌됐든 어찌저찌 버텼네요. 최대한 버텨보겠습니다.
몬스터 효과 못 쓰죠. 스킬 드레인 때문에. <clears throat> 이 스킬 드레인이 엄청 좋아요. 이렇게 얘는 보니까 <clears throat> 효과 위주로 하는 애네. 근데 왜 안 막아줘 근데? 이 친구를 묘지로 보내야겠죠? 이 친구를 묘지로 보내는 용도로 쓰는 거예요. 링크 스파이더는 아까 랜덤으로 버리면서 버려졌어요. 그래가지고 링크 스파이더는 지금 못 쓰는 겁니다. <clears throat> 운명이 교차했네요. 뭔지 모르겠지만 죽어도 돼요. 아, 이거 나 오히려 이득이야. 아, 진짜 오히려 이득이야 이건. 아까 말했듯이 3번에는 효과는 우리가 사용할 수 있는 카드가 없죠. 이게 지금 방금 건 진짜 이득입니다. 괜히 <laughs> 정신 승리하는 게 아니라 이득이에요. 묘지에 있는 이 카드를 발동하겠습니다. 이 카드를 발동하면서 이제 엘드리치가 시작되는 거죠, 이제. 이제 이 카드가 빠개지면 좀 뼈가 아파요, 근데. 조금만 조심하면서 해볼게요. 이런 상황에서 지체 없이 엘드리치 소환해줄게요. 어차피 엘드리치를 소환했는데 <laughs> 상대편이 카드 무슨 효과를 써가지고 내가 엘드리치가 죽어도 다시 소환할 수 있으니까 이건 너무 쫄 필요가 없어요.
할 필요 없어. 어차피 얘 저 스킬을 못 쓸 텐데 뭐. 야, 이걸 이렇게 쓴다고? 와, 저거는 생각 못했다. 이거를 파괴하면은 이 효과가, 이거 사용한 효과가 취소되는지를 정확하게 몰라가지고 지금 그냥 확실하게 이거 뽀겠어요 그냥. 아직은 저도 이제 이거 마스터 듀얼에 대해서 정확하게를 몰라가지고, 저게 만약에 함정을 뽀갰을 때 함정이 이제 아예 발동이 취소되는 거였으면 함정을 뽀갰을 거예요. 이겼네요. 이게 유희왕입니다.